안녕하세요. 골프닥터이프로입니다. 오늘은 스윙의 시작, 그러니까 스윙을 좀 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 한번 해드리려고 그러는데, 이제 초보자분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중급자, 상급자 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신데, 많은 분들이 어드레스를 하고 이제 스윙을 시작을 할 때 헤드를 먼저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, 실제로 헤드를 먼저 보낸다기보다 약간 몸을 약간 쓰셔서 클럽이 자꾸 끌려 나오게끔 유도를 하는 게 조금 중요한 방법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를 보통은 사용을 잘 안 하고 거의 어떻게 보면은 팔로 스타트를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게 좀 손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고, 그러니까 팔에 좀 이렇게 힘을 빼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많이 불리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이제 허리를 미리 돌려놓고 클럽이 진행됐다가 이제 하체가 자연스럽게 써지는 상태를 만들 수 있게끔 우리가 유도를 해주는 거죠. 보통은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, 보통은 이렇게 많이 하시니까, 근데 요게 아니라 허리를 먼저 돌려서 클럽이 좀 끌려 나오게 만들고, 그 다음에 하체가 돌아서 공이 맞는. 그러니까 해보시면 엉덩이가 먼저 틀어지고 클럽이 나오게 되는 상태가 훨씬 더 스윙을 할 때 반대쪽으로 이렇게 턴을 할 때도 훨씬 더 유리하거든요. 틀고 그 다음에 엉덩이가 가고 맞고. 제가 한번 쳐보면 약간 뒤당 맞네요. <laughs> 약간 요거보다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약간 이런 식인 거죠, 연습을 할 때. 근데 보통은 이제 이 허리를 자꾸 적극적으로 써주는 것보다는 자꾸 이제 뭔가 흔들림 때문에 자꾸 클럽을 이렇게 많이 빼는데, 요 패턴보다는 다리를 조금 써서 다리나 골반 쪽 무릎까지 써서 이제 골반을 여기를 미리 열어주고 클럽이 그쪽 방향으로 자꾸 빠져나갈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죠. 그러시면 실제로 스윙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 요걸 좀 많이 연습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으세요. 제가 스윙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